안녕하세요, 태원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것은 바로 껌볼 공장 타이쿤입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한번 집을 만들러 가보겠습니다. 여기 하면 될 것 같네요. 와, 저기 껌들인가봐요, 저게. 절로 가보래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몬 껌볼. 나 레몬 좋아하는데 어떻게 알았어? 가볼게요, 절로. 오, 이거 편리하네. 문 열기. 자, 다음. 자, 다음은 이쪽으로 가서 클릭. 껌블록이. 기본적인 내용은 여기까지예요. 만약 건볼이 붙어있다면 버튼이 기계 바로 옆에 있을 거예요. 계속 문을 열어 새로운 건볼을 해보세요. 그리고 건볼 한도를 초과하면 안 돼요. 더 많은 돈을 벌고 새로운 껌 맛을 구매하세요. UM 좋아요. 검블록이, 검블록이. 아, 샵. 저쪽에 이제. 오케이. 자, 다음. 로벅스 안 해요. 자, 3, 2, 1. 몰라. 자, 다음 열어. 검블록이. 자, 다시. 와, 저기는 뭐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자, 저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체 뭐가 있는 거야, 저긴? 자, 저기 문을 열어야 되네. 자, 문을 안 열어. 문 열기. 자, 다음. 검블록이. 오케이. 돈 이야기다. 우와, 우와, 몇 원이야, 이다. 근데 나 돈이 왜 이렇게 없어? 진짜 돈 좀 더 많이 모을 수 있는 방법 없나? 이렇게 해가지고 하려면은 막 13시간 걸릴 것 같은데? 저번에 원래 타이쿤도 엄청나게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이런 타이쿤은 엄청 많이 걸릴 것 같은데? 오, 어떡해. 일단 지금 돈이 잘 벌리는 상태예요. 맛있어. 저기 가서 살 수 있는 게 있는지 한번 봅시다. 다 비싸네. 계속 갑시다. 살 수 있는 게 없어요. 자, 모여져 있는 거 한 번에 쓱 싸! 들어왔습니다. 자, 열어! 우와, 맛있겠다. 저는 제일 먹고 싶은 게 그냥 껌이 그냥 다 먹고 싶어요. 엄청 맛있어 보여요, 껌이. 맛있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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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맛있겠다.
맛있겠다. 저건 뭐지? 저기 가서 저 점프맵 같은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 이게, 홍석공채 공작. 하나 잡으세요. 몰라. 일단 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뭐지? Shift lock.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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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떨어지면 안 돼. 나 점프맵 잘하자. 저 점프맵 잘하는 거 알죠? 엄청 잘해요, 저. 아! 하나, 둘, 아! 하나, 둘, 하나. 아! 진짜. 아! 아! 조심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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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 진짜. 아니. 야, 야, 야! 야! 이거 뭐야? 하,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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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응? 하, 하, 흑, 응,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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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어, 훗, 이, 하, 콩, 찌, 떠, 띠, 하, 뾰, 찌, 아, 찌, 하, 히. 오! 설사탕 러쉬? 뭐야, 저거다! 가자! 저기다 뭐야, 저게? 저기다 뭐야, 저거? 우와! 엄청 많아! 자, 한 번 더 열어. 열어, 열어, 또. 뭐야, 이거? 엄청 많아! 문 열어. 얘들아, 너희들을 초대할게! 우와. 레전드. 저거를 통과하면은 저거를 주는 건가 봐요. 오, 그렇다. 자, 저희 가서 살 수 있는 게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20 레몬 껌볼 하나 더 사고, 그 다음에 레몬 껌볼 또 하나 사고. 좋았어. 레몬 껌볼이 이제 레몬 껌볼을 엄청 많이 샀어요.
자, 다시 문 열어. 뽀로뽀로뽀로뽀로 쭉쭉쭉 퓨. 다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버려. 자, 저기 오고 있죠? 기다리고 있어요. 앞으로. 자, 나오죠? 나오고 있네요. 자, 돈이 엄청 잘 벌리네요. 자, 저기 올 때까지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짱 따당 따당 땅 따다당. 빨리 나와라, 빨리 나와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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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자, 다음 몇 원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100원이네요. 자, 그러면은 문을 열어! 개봉한다! 뾰! 왜 안 열려? 오, 열렸다! 가자! 자, 이제 아직도 안 끝났네. 계속 계속 간다. 어, 됐나? 오케이. 자, 그러면은 점프맵 한 번 더 하고 올게요. 가자. 땅땅땅 따당 땅 따다따당. 하드 장애물 너무 쉬운데? 이거는 뭐지? 이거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매우 이지인데? 매우 이지. 배수 200. 오. 장애물 쉽게 장애물을 깨세요. 오. 응, 열어. 오. 와, 이렇게 하는 게 좋은 거네요. 재밌어요. 자. 오, 오, 오. 돈 잠깐이나. 자, 그러면은 이번에 하드 장애물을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 저쪽에는 과연 뭐가 있을까? 와, 다른 사람들 꿈 공장이 엄청 많네요. 135K? 선물. 뭐야 이게? 코드, 코드. 아니, 코드. 코드. 코드가 왜 없어? 아니, 그러면서 코드를 입력하면서 코드를 어떻게 입력하는데? 야! 아니, 코드를 어떻게 입력하냐고. 네? 이 뭐야? 아, 여기 코드.
135K. 135K. 아, 대문자 135K. 교환. 응? 그러면은 135K 교환. 응? 그럼 140K like 140K like. 아니, 진짜 코드가 왜 안 돼? 몰라, 일단 그러면은 코드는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하드 장애물 한 번 더 할게요. 밥, 밥, 초밥, 밥, 밥, 콩밥, 밥, 밥, 콩밥, 밥, 밥, 초밥, 계란, 아, 김칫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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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칫국. 계란말이, 계란말이, 계란말이요. 계란말이, 계란말이, 계란말이요. 계란말이, 계란말이, 계란, 뭐야 저거? 엄청 많이 모여있네. 자, 문 엽니다! 와! 와. 얘들아, 들어와라! 와, 뭐 이렇게 많아, 저거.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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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거 다. 우와, 우와. 이야, 저거 다 뭐야? 예, 돈 겁나 많이 들어와. 우와. 진짜 많네. 왜 또 있어? 한 번 더 열어. 갑자기 뭐 저렇게 많이 내려오지? 치아! 갑자기 많아졌어요, 저게. 자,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뭐야? 자, 열어. 자, 다시 저거 사러 갈게요. 하나, 둘. 자, 100, 100, 700이구나. 하하하. 자, 그럼 다시 갈게요. 기다려. 레드다, 레드, 레드야. 우와. 좋았어. 그럼 계속 갈게요. 이 노래 좋네요. 자, 레드. 자, 레드 몇 원일까요? 레드가 몇 원이지? 나만 모르는 건가? 레드 계속 나와라. 우와. 색깔이 멋있어요.
빨리 나와. 빨리 나와라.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완전 노가다네. 오. 이렇게 노가다를 해가지고 하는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저는 2탄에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많은 변화를 일으켜서 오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2탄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